된다 엑셀 피벗 테이블. 안녕하세요. 저는 최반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피벗 테이블에 빈 셀이 있을 때 이것을 처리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지금 화면에 보시는 데이터는 어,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우리 케이비오 프로야구 어, 팀들의 최종 순위 표입니다. 이천십 년도에 이제 각 팀별 최종 순위, 이천십일 년도에 각 팀의 순위입니다. 자, 이것을 피벗 테이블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삽입, 피벗 테이블 확인. 자, 피벗 테이블 삽입이 되었고요. 자, 연도를 열에 놓고요. 팀을 행에 놓고 순위를 값에 놓습니다. 그런데 순위를 갖다가 합계가 아니라 우리가 값필드 설정 눌러서 평균을 눌러볼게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됐을까요? 좀 보기가 좋지 않네요. 더블 클릭 한번 한 다음에, 어, 더블 클릭이 아니라, 자, 마우스 우클릭해서 값필드 설정 눌러주시고 값 표시 형식을 갖다가 우리가 숫자로 해서 소수 한 자리까지, 소수도 소수자리 없게 할까요? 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기아 타이거즈가 어, 십 년치 평균이, 십 년치 평균이 육 위, 그리고 케이티가 구 위, 엘지가 육 위, 어, 뭐 이렇게 쭉 되어 있네요. 그래서 평균이 가장 높은 거는 뭐 키움은 너무 모수가 적고, 어, 두산 베어스가 십 년 동안 삼 위, 평균 삼 위, 그리고 삼성 라이온즈가 사 위, 뭐 이런 것들이 가장 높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피벗 테이블을 보시면은 이제 공백이 있습니다. 공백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십사 년까지 케이티 위즈는 공백입니다. 자, 왜 공백이냐면은, 어, 저 시즌 때 창단 이전이기 때문이죠. 근데 엔씨 다이노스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엔씨 다이노스 역시, 어, 이천십 년, 십일, 십이 년 공백이었다. 이제 이천십삼 년부터 조인을 해가지고 네, 경기를 케이비오 리그에 참가를 했기 때문에 그렇게 되고요. 넥센 히어로즈 같은 경우는 이천십팔 년까지 넥센 히어로즈였다가 이천십구 년부터 케이티 위즈로 팀명이 바뀌었죠. 그래서 키움 히어로즈가 이천십구 년부터 성적이 있는 것입니다. 나머지 팀들은 이제 거의 프로야구 출범 당시부터 같이 했던 팀들이다 보니까 저 기간 동안에 성적이 모두 있는 것이고요. 자, 이럴 때, 이럴 때 우리가 제가 이렇게 말로 설명하지 않아도 이 칸에 뭔가 그냥 단순히 공백이 아니라, 공백이 아니라 뭔가 표시가 되어 있으면 좋겠다라고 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하면 좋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지금 빈칸에다가 피벗 테이블 같은 경우는 여기다가 이렇게 제가 지금 뭔가 타이핑을 했는데 이런 식으로 타이핑을 했을 때 변경할 수 없다고 나옵니다. 함부로 그 안에 내용을 편집할 수 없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백들을 채울 때는 자, 피벗 테이블을 선택을 하고 피벗 테이블 분석 탭에 피벗 테이블 그룹에 옵션 선택해 줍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빈 셀 표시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빈 셀 표시에 우리가 원하는 숫자 또는 텍스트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어, 텍스트까지도 가능한 점 여러분도 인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전 여기다가, 어, 참여 리그, 리그 미참여라고 써볼게요. 어, 리그 미참여 라고 하고 확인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네, 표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지금 빈 셀에다가 이런 식으로 일괄적으로 넣을 수 있다는 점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어, 표시가 되지 않을 때 영이라고 넣거나 또는 다른 텍스트를 넣어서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시 한번 넣어서 제가 빈 셀 표시를 해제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네, 빈 셀을 빈 셀로 표시 않게 하게 되면 제가 지금 평균이라는 값을 넣었기 때문에 영으로 나눌 수 없다. 그러니까 엔씨다이노스의 이천십이 년은 영이기 때문에 영을 갖다가 우리가 평균으로 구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됐기 때문에 빈 셀을 표시하되 표시하는 값을 무엇으로 할지, 무엇으로 할지 여기다 영이라고 하고 확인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표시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옵션 눌러서 다시 한번, 어, 리그 미참여라고 눌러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어, 빈 셀을 표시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피벗 테이블 보고서 만들 때 그냥 빈 셀로 둘 것이 아니라 이렇게 바꾸는 것도 하나의, 어, 팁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